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아, 주말인데 오늘은 뭐하지? 음, 애들도 유독 조용하네 오늘. 맛있는 거나 해주러 마트 좀 가서 장 좀 봐와야 되겠다. 어디 오늘은 또 뭘 해줘야 되나? 음, 날씨 좋다. 역시 나오길 잘했다니까. 아, 뭘 사지? 일단 여기부터 좀 봐야 되겠다. 어?
어, 안녕하세요, 다솔이 어머니.
선생님! 어, 이 근처에 사셨구나. 여기 마트 다니시나 봐요.
아, 네, 저 옆에 건물에 살아요. 어, 근데 무슨 일이세요?
아, 아, 저 장 보러 왔죠. 애들 맛있는 거 해주려고.
음, 전에 음식 되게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입에 맞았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제가 한 음식 솜씨 좀 하죠. <laughs>
<laughs> 그 실례가 안 된다면은 전에 맛있게 먹은 것 때문에 그런데 커피 한 잔 사드려도 될까요?
어머, 커피요? 어, 저 커피도 좋아하는데. 감사해요, 선생님. 그러면 다솔이 얘기 좀 하면서 커피 한 잔 할까요?
네, 그러죠. 좋아요.
<laughs> 그래요. 음, 커피향 좋다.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나와 있으니까 참 좋네요. 그쵸?
음, 그쵸. 날씨 좋을 때 나와야지 언제 나오겠어요.
맞아요.
그 커피 입에 맞으세요? 제가 뭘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그냥 아메리카노로 똑같은 걸로 시켰는데.
아, 선생님, 저 아메리카노 진짜 좋아해요. <laughs> 맛있어요, 커피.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다행이네요. <laughs>
아, 그나저나 작년에 다솔이 아빠 사고로 그렇게 하늘나라 가고 나서 제가 걱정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우리 다솔이 학교 생활 힘들어하면 어쩌나. 근데 저번에 선생님이 적응 잘했다고 말씀해 주셔서 훨씬 안심되더라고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아, 근데 다솔이 되게 착하고 예쁘고 말 잘 듣고 그래서 저는 안심이 돼요. 어, 근데 다솔이가 누굴 닮아서 예뻤나 했더니 어머님 닮아서 예쁘신 것 같네요.
아유, 선생님도 참. <laughs> 좀 칭찬 좀 할 줄 아시네요. <laughs> 아이, 감사해요.
<laughs> 그 아이들이 예쁘게 커서 <laughs> 되게 보기가 좋네요.
아, 그래요? 진짜 다행이다. <laughs> 아, 근데 선생님은 주말엔 보통 뭐 하세요, 그럼?
저는 그냥 마트에 와가지고 장 본 다음에 혼자서 음식 해먹고 그렇죠.
아, 그러시는구나. 하긴 뭐 다들 비슷하겠죠. <laughs>
혹시 다솔이 어머님은 주말에 뭐 하세요?
아, 저도 뭐 똑같죠. 맨날 집안일 하고, 뭐 애들 보고, 가끔 놀러도 가고요.
어머니 잠시만 입에 커피 묻었는데 잠시만요.
어, 아, 그랬어요? <laughs> 아, 이 거품이 묻었나 보네. 아, 선생님 감사해요. <laughs> 아, 뭐 이런 것까지.
아, 네.
아, 아, 괜히 떨리네. 아, 왜 떨리지? <gasps> 어머, 나 지금 왜 떨리는 거야? 아, 정신 차려. 안 돼. 이 사람은 다솔이네 담임선생님이라고.
어, 커피 다 드셨으면은 이제 일어날까요?
아, 네, 그래요, 그래요. 어, 거의 다 먹었으니까 이제 가죠. <laughs> 선생님은 집 방향이 어디세요?
네네. 어, 전에 다솔, 다솔이네 집이랑 비슷한 거리예요.
아, 저희 집 쪽이에요?
아, 네네. 거기서 이제 왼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저희 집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얼른 가요.
네네.
네.
아, 그 혹시 장본 거 무거우시면 제가 들어다 드릴까요? 방향도 똑같은데?
아, 그래요? 그러면 너무 감사하죠? 여기요, 다 들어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네네네.
<laughs> 아, 벌써 거의 다 왔네. 아유, 선생님 감사해요. 들어주셔서.
아유, 아닙니다. 자, 여기 짐 받으세요.
네, 이제 주시고. 선생님 집 방향이 어디라고 하셨죠?
저는 이쪽으로 쭉 가면 저희 집 나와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봬요.
어,
아, 네,
뭐야.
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이다.
어, <laughs> 아, 선생님 마트 오셔가지고 만나서, 음, 잠깐 얘기하다가 왔어.
어,
선생님,
뭐,
음, 안녕.
우리 그럼 같이 놀아요.
맞아요.
선생님이랑?
아, 안
네.
아,
돼. 주말이라서 선생님도 쉬셔야지.
아, 조금만 같이 놀아요.
어, 조금만.
아유, 선생님 힘드셔. 선생님 가셔도 돼요. <laughs>
<laughs> 아, 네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음,
지민아, 다솔이
어,
네.
안녕.
어, 선생님.
얘들아, 인사해야지.
음,
선생님.
<laughs>
어, 선생님.
선생님.
얘들아, 그만 쫄라.
선생님.
선생님 쉬셔야 돼. 자, 들어가자.
어,
네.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가세요.
안녕.
들어가자, 들어가자.
음,
선생님 바쁘셔. 일도 해야 되고.
어, 놀고 싶었는데.
맞아.
그렇게 선생님이 좋아?
응.
재밌잖아.
<laughs> 어, 선생님 재밌어? 저번에 잘 놀아주셨는가 보네.
응. 아, 뭐 하고 놀지, 이제 그러면.
너희들끼리도 잘 놀았잖아, 원래.
음, 이제 얘랑 급이 안 맞아요.
아,
<laughs> 갑자기.
재미없.
나도 누나랑 급이 안 맞아. 너무 유치해, 누나.
너가 제일 유치하거든?
누나가 제일 유치하거든.
아유, 얘네는
에이, 안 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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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에이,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에이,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더
들린다.
들린다.
싸우네, 진짜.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 싸워. 너희들 클수록 더 싸우네.
아, 아니야. 누나가 유치해서 그렇지 뭐.
<laughs> 그걸 지금 유치원생 너가 할 말이냐?
음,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잘 잤다. 오늘도 날씨가 좋네. 가을이라 그런가. <laughs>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아, 커피 하니까 지난주 생각나네. 그 다솔이네 담임 선생님이랑 같이 커피 마셨던 게 참 좋았는데. 아유, 내가 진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왜 자꾸 그 사람이 떠오르지? 아유, 참. 따라라라랑. 어? 웬 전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이 주말에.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저번에 그 다솔이랑 진호랑 제가 마트 같이 갔을 때 집 내려주고 같이 못 놀았잖아요. 애기들하고. 네, 그래서 혹시 그 어머님하고 아이들이 괜찮다면은 여기 앞에 공원 가서 그 다솔이 학교 얘기도 할 겸 어, 커피도 한잔 하고 그러면 어떨까 해서 네, 전화드린 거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아, 뭐 저희야 괜찮은데 괜히 귀찮게 해드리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한 두 시간 후에 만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어, 애들이랑 준비해서 나갈게요.
네.
네. 뚝. 뭐야, 전화 왔잖아. 아, 또 무슨 생각하는 거야. 설마 선생님도 나한테... 에이, 아니겠지. 아, 그래. 다솔이 얘기하려고 전화한 거겠지. 아, 일단 나갈 준비해야 되겠다. 음, 그나저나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네. 선생님이랑 논다고. <laughs> 어, 선생님 저기 계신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네. 먼저 와 있었어요.
얘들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음, 잘
선생님이다. <laughs>
선생님, 선생님, 우리 모래성 쌓고 놀아요.
지냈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전에 선생님이 못 놀아줘가지고 미안해서 부른 거거든.
음,
좋아요?
아, 누나, 누나 바보구나.
좋아요, 좋아요. 응?
여기 모래가 어딨다고 우리 물고기 잡으면서 놀자.
흙으로 만들 수 있거든?
그건 모래성이 아니지, 그러면.
내 물고기도 잡고 싶다.
얘들아, 근데 선생님이랑 놀기 전에 엄마랑 선생님이랑 해야 될 얘기가 있어서 너희들 먼저 놀고 있을래?
네?
네.
네, 가자.
그래, 그래.
선생님 꼭 와야 돼요.
음.
어, 그래. 이따 갈게.
아유, 저 애들 때문에 좀 많이 귀찮으시죠?
아니, 아니에요. 애기들 밝아서 예쁘고 좋은데요, 뭐.
아, 참, 제가, 어, 샌드위치 좀 싸왔는데 이거 일단 드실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 맛있어 보인다.
아, 맛있었으면 좋겠다.
애기, 네, 애기 앉으세요.
네. 아, 근데 그 다솔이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신 게 뭔가요? 어, 괜히 걱정되네.
어, 사실 다솔이 얘기는 어, 핑계고 그 어, 어머님 되게 예쁘, 예쁘시고 보- 보고 싶어가지고 네, 전화 드린 거거든요.
네? 스, 선생님, 갑자기 그게 무, 무슨 말씀이세요?
네. 어, <laughs> 그 커피 먹을 때 되게 예뻐 보였거든요. 어머니 실례가 안 된다면은 어, 괜찮다면은 어, 남자친구 해도 어, 될까요?
네? 제 남자친구요? 어, 내가 지금 뭘 들, 잘못 들은 건, 아니, 저기, 그, 선생님, 저 아이가 둘이에요. 선생님은 총각이시고.
아, 아 아니 괜- 괜찮아요. 저는 그 어머니만 괜찮다면은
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그건 좀, 아,
지금 두 번 보니까 용기가 나서 말하는 거예요.
아, 일단 마음은 너무 감사한데, 아, 어떡하지? 그러면, 아, 일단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제, 죄송해요. 저, 얘, 얘들아!
아,
얘들아, 너네 어디, 어딨니? 어, 얘는 어디 간 거야?
와, 아, 아, 물고기가 없어.
아, 아, 물고기 없다.
얘들아, 얼른 집에 가자. 선생님 바쁘시대.
네?
어?
선생님이요?
이제 놀기로 했는데.
어, 바빠. 아, 아니야, 바쁘시대. 빨리 가자. 자, 집에 가자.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어, 어,
가자, 가자.
아니, 어,
엄마, 같이 가.
어, 가자, 가자.
우리 선생님이랑 놀아야 되는데.
아유, 날씨가 진짜 추워졌네. 얼른 들어가야지. 어, 뭐 왔나? 이게 뭐지? 어? 웬 편지? 요즘에도 편지를 쓰는 사람이 다 있나? 음, 어디, 어, 뭐야? 나한테 온 편지잖아. 누구지, 진짜? 일단 들어가서 읽어봐야 되겠다. 어디...
안녕하세요, 다솔이 어머님. 저 다솔이 담임 선생님, 아니, 봉우입니다. 저번에 제가 절대 가볍게 고백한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사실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들었던 건 사실입니다. 대화하면서 더 끌리게 되었고요. 진지하게 만남을 이어가고 싶어요. 생각 있으시다면 내일 저녁 일곱 시에 공원에서 봐요.
아, 아니, 그 다솔이 담임 선생님이잖아. 아, 어떡하지? 안 그래도 계속 그 고백이 생각나긴 했었는데, 아, 진짜 고민된다. 좋긴 좋은데, 이래도 되는 건지 싶고, 괜히 하늘에 있는 남편도 생각나고, 음. 아, 그래. 자꾸 생각나는 게 이건 틀림없이 나도 좋아하는 게 맞아. 아, 그래. 오늘 그냥 가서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겠다. 어, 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아, 진짜 오셨네요. 편지는 보셨나 보네요.
네, 편지 읽어봤어요. 어, 감사해요.
아, 아 일단 일단 앉, 앉을까요?
아, 네, 앉아요. 어, 저도 사실 처음부터 선생님이 마음에 들긴 했었는데, 뭐, 주변에 이런저런 시선들도 많고, 또 제가 애기 엄마다 보니까 많이 망설여졌던 것 같아요. 너무 늦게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어, 남 시선 같은 거 신경 쓰지 말아요. 저희만 좋으면 되니까. <laughs>
그쵸? <laughs>
그러면 이제 말할게요, 제가. 이 꽃은 네, 생각나서 산 거고 저랑 오늘부터 사귀시다.
뭐를, 어, 해바라기. 우와, 너무 예뻐요. 그럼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인가요?
그쵸? 일 일이죠?
어머, 부끄럽다. <gasps> 그럼 나 남자친구 생긴 거네?